오늘은 정수와 유리수의 계산 세 번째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활용 쪽에 가까워요. 활용 쪽에 가까우니까 어, 마지막 마무리를 잘 하셔서 여러분 마지막 다지기를 완벽히 이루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중일 다시 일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면 되겠죠. 다음 보기에 설명적 옳지 않는 거의 개수가 몇 개냐 물어봤죠. 유리수 중 자기 자신이 역수인 수는 두 개가 있다. 어, 역수가 자기 자신이 되는 건 일이랑 마이너스 일 딱 두 개 있죠. 다른 수는 이제 이분의 삼 역수 취하면 삼분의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니까 같을 수가 없죠. 역수랑 같을 수 있는 수는 일과 마이너스 일 두 개 있죠. 그래서 얘는 맞았고, 두 수가 역수 관계일 때 두 수의 부호는 같다. 그렇죠. 플러스의 역수는 플러스고 마이너스 역수는 마이너스가 되죠. 그래서 얘도 맞았고, 두 수의 곱이 일이면 두 수는 역수 관계다. 두 수의 곱이 일인 수를 역수라고 하죠. 이것도 맞았고, 모든 유리수는 역수가 존재한다. 다 존재하는데 영만 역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다 틀렸는데 딱 영 때문에 안 되는데 수학은 한 개라도 안 되면 틀렸다고 하죠. 영이 아닌 두 유리수 에이비 대하여 A가 B이면 어, 역수 취하면 방향이 바뀐다. 이 둘 다 양수란 맞아요. 이렇게 되는데 역수 취하면 방향이 바뀌죠. 둘 다 음수여도 맞아요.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 이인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죠. 그러니까 양수일 때도 맞고 음수일 때도 맞는데 하나는 음수고 하나는 양수면 이거 역수취해도 방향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역수취해도 방향이 안 바뀌죠. 그래서 뿔뿔도 맞고 마마도 맞는데 뿔마는 틀려요. 그래서 이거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거 어, 뿔뿔일 때는 바뀌고 마마일 때도 바뀌고 뿔마일 때는 안 바뀐다. 이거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얘는 틀렸죠. 그래서 옳지 않는 거의 개수는 두 개가 답이 되겠죠. 옳은 건 세 개고 옳지 않는 건 두 개가 되겠죠. 에이비씨의 대소관계를 구하여라. 어, 이거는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일이니까 사로 나누면 육이 되고 어, 마마니까 뿔 되죠. 뿔 십팔분의 일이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니까 지우고 지우니까 일이 되겠죠. B는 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영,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이 역수참 이가 되겠죠. 마사가 되니까 C가 제일 작죠. C가 제일 작겠고, 그 다음에 A가 되겠고, B가 제일 크게, 크겠죠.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를 만족하는 네모에 알맞는 수를 구하래요. 삼분의 일에다가 얘는 사분의 일이죠. 통째로 두 번 곱하니까 플러스가 돼요. 사분의 일 곱하기 네모가, 이거는 이 수에서 사분의 구 나눈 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분의 구가 되겠죠. 그래서 십이분의 일 곱하기 네모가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되겠고, 그 다음에 네모는 요거 나누기 요거 하면 되겠죠. 여기서 네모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 나누기 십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구 곱하기 십이가 되니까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십칠이 답이 되겠죠. 다음 중 음수인 걸 고르래요. A가 음수일 때. A가 음수인데 마이너스는 양수가 되고 절대치 씌워도 양수가 되겠죠. 얘는 플러스가 되겠고, 음수인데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음수인데 마이너스 붙이면 플러스 되고, 플러스인데 다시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가 되죠. 그래서 얘는 음수가 되니까 삼 번이 답이 되겠죠.
A가 음수인데 마이너스 A는 플러스가 되겠죠. 플러스를 삼승해도 플러스가 되겠고, 요거는 삼승한 다음에 마이너스 붙인 거죠. 근데 A가 음수니까 이게 삼이 홀수니까 여기 삼승해도 음수가 되겠고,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얘도 플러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A가 음수고 B가 양수인데 절대치는 양수 쪽이 더 크대요. 그러면 이거는 어 그냥 숫자 넣는 게 제일 편하겠죠. A는 마이너스 일 넣고 B는 양수 한 이 넣고 절대치는 이쪽이 더 크게끔 되겠고, 그럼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거 맞겠죠. 이거 맞겠고, 요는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얘는 틀렸죠. 틀렸고, 얘는 마이너스 이니까 틀렸고, 마이너스 A는 일이고 B는 이니까 얘도 틀렸죠. A가 마이너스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이니까 이쪽이 큰 거 이거 맞죠. 이거 맞고, 그래서 옳은 것은 일 번과 오 번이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은 값일 때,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했으니까 이것도 A에 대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정도로 집어넣고 계산하면 편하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얘는 양수되고 얘는 음수되죠. 양수고 음수니까 얘는 틀렸고, 사 번 한번 봐볼까요? 얘는 얘가 맞았죠. 얘는 음수고 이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통째로 제곱하면 플러스 사분의 일 되니까 음수가 양수보다 작죠. 그래서 이게 맞았고 사 번이 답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고 얘는 통째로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더 크죠. 얘도 틀렸고 틀렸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플러스 일이 되죠. 양수가 더 크죠. 그래서 얘도 틀렸고, A는 음수인데 절대치 A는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쪽이 더 크죠. 얘도 틀렸고, 답은 사 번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수직선 위의 점 A는 두 점 B, C 사이에 삼 대 이로 나눈 점입니다. 그러니까 다섯 칸 쳐가지고 여기서 세 칸, 여기서 두 칸 가는 점, 거기가 A가 됐을 때 A가 나타내는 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B와 C 사이 거리를 구할게요. B와 C 사이 거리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거에서 이거 빼라겠죠. 거리는 삼분의 오 빼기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십 더하기 육분의 삼이 되겠죠. 육분의 십삼이 되겠죠. 육분의 십삼이 거리고, 이 육분의 십삼을 몇으로 나누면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나누면 한 칸의 거리가 나오겠죠. 그래서 어, 요거를 나누기 오 하면은 이제 곱하기 오분의 일이랑 같죠. 곱하기 오분의 일하면 한 칸이 삼십분의 십삼이죠. 한 칸이, 이거 한 칸, 한 칸이 삼십분의 십삼이 되겠고, 그러면 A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삼십분의 십삼을 세 번 더하던가, 아니면 삼분의 오에서 삼십분의 십삼을 두 번 빼던가. 세 번 더하는 것보다 두 번 빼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삼분의 오에서 요걸 두 번 뺄게요. 삼분의 오는 삼십분의 오십이죠. 삼십분의 오십에서 삼분의 삼분의 십삼을 두 번 빼야겠죠. 그래서 이십육을 빼야겠죠. 이걸 두 번 빼니까 삼분의 이십육 빼고 그럼 삼십분의 이십사가 답이 되고 육으로 나누면 육, 사, 이십사, 육, 오, 삼십. 그래서 오분의 사가 답이 되겠죠. 오분의 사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수직선 위에 두 점 A, B에 대응하는 수는 각각 일과 이 돼요. 얘가 A가 있고 얘가 일이 있고 얘가 A고 B가 있고 얘가 이가 되는데 A, B를 일 대 이로 나누는 점 C라고 한대요. 이렇게 세 칸으로 나눈 다음에 여기가 한 칸이고 여기가 두 칸, 여기가 일 대 이죠. 여기가 C가 되는데 C에 대응하는 수를 고르라겠죠. 이 길이가 한 칸이니까 이거 이 한 칸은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니까 이 C는 일에서 삼분의 일 더 갔으니까 일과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삼분의 사가 답이 되겠죠. 초등학교 때는 어, 대분수 썼지만 중학교는 가분수 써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구 번. 수직선의 네 점 A, B, C, D 사이의 간격이 모두 일정하대요. 일정한데 어, 이 B와 C, A와 D 사이의 거리도 구하고 B 더하기 C 값도 구하래요. 이 좌표가 비씨인데 어, 이 B, B 더하기 C 값을 구하래요. 먼저 A와 D 사이의 거리 구할까요? 마칠에서 오까지 거리는 오 빼기 빼기 칠 하면 되죠. 그래서 오 더하기 칠이니까 십이가 답이 되겠고, 이 거리는 십이가 답이고, 그 다음에 이제 B와 C를 구한 다음에 그 두 개 더하라겠죠. 두 개 더하라겠는데, 어, 그러면은 이, 이 열두 칸이니까, 열두 칸이니까, 여기가 열두 칸이죠. 여기가 열두 칸이니까, 삼으로 나누면 한 칸이 네 칸이죠. 이거 네 칸, 네 칸, 네 칸이니까, 마칠에다 사 더하면 마삼이 되고, 마삼에다 다시 사 더하면 일이 되고, 일에다 사 더하면 오 되는 거 맞죠. 그래서 B 더하기 C는 마삼이랑 일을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죠. 십이랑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연산 그 네모 색칠, 동그라미 절반 색칠. 근데 네모 색칠은 앞에 거 두 배에다 뒤에 거를 빼고, 동그라미 색칠은 앞에 거에서 뒤에 거 세 배를 빼면 되겠죠. 약속할 때 요걸 구하라겠죠. 그럼 이제 네모부터 구할까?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앞에 거 두 배에서 뒤에 거 빼니까 앞에 거 두 배, 두 배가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 되겠고, 뒤에 거 빼니까 마이너스 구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십일이 되겠고, 또 동그라미는 어떻게 정해요? 동그라미는 앞에 거에서 뒤에 거 세 배 빼죠. 앞에 거에서 뒤에 거 세 배 육이니까 육을 빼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일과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그거를 다시 네모해야겠죠. 네, 네모는 어떻게 하죠? 앞에 거 두 배에서 뒤에 거 빼죠. 요거 두 배가 얼마죠? 마이너스 사십이가 되겠고 빼기 이거죠. 빼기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사십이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십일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연산 또 동그라미, 색칠 동그라미가 있는데 동그라미는 더한 거랑 뺀 거 곱한 걸로 정의하고, 어, 색칠 동그라미는 두 개 곱한 다음에 일을 뺀 걸로 정의했죠.
자, 이 값을 구하라겠죠. 이제 색칠 동그라미는 어떻게 계산해요? 두 개 곱한 다음에 일 빼면 되죠. 두 개 곱하면 마 십사가 되겠고 일을 빼니까 마 십오가 되겠고, 요것도 동그라미 색칠이니까 두 개 곱한 다음에 일 빼면 되죠. 두 개 곱하면 마육이고 일 빼면 마칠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마십오랑 마칠을 이거 이제 두 개 동그라미 요거 해야겠죠. 두 개 더한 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이가 되겠고, 두 개 뺀 거, 두 개 빼면 얼마죠? 마이너스 십오 빼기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칠이니까 마팔이 되겠죠. 마팔이 되겠고 두 개를 곱하라겠죠. 곱하면 곱하면 이팔에 십육, 이팔에 십육, 백칠십육이고 마마니까 어, 플러스 백칠십육이 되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여러분 수학물들에 동행하시면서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